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3번 부대, 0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1번 부대, 2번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4번 2번 부대, 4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1번 부대,
여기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부대,
어서 빨리! 어서 빨리!
0번 부대, 2번 3번 4번 1번 부대,
예, 예, 갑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말씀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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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찾으셨나요?
2번 부대, 3번 부대,
대기 중.
3번 부대, 1번 부대,
찾으셨나요? 열심히 말씀하세요.
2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예, 그렇게 합죠. 찾으셨나요?
2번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2번 부대, 2번 부대, 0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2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1번 부대.
예, 갑니다요. 일하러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9번 부대, 8번 부대, 2번 부대, 0번 부대, 9번 부대. 집결지가 2번 설정됐습니다.
어서
1번 부대.
예, 갑니다요.
2번 부대. 네. 1번 부대. 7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조심하라.
네, 장군. 네. 1번 부대.
말씀하세요. 그렇게 합죠.
2번 부대. 네, 장군. 따르겠습니다. 1번 부대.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 찾으셨나요?
2번 부대. 네, 따르겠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네, 장군.
어서 빨리.
2번 부대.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어서 빨리.
네, 장군. 네, 네, 장군. 네.
공격!
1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앞으로 가자. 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앞으로 가자. 따르겠습니다. 1번 부대.
예.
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공격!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0번 부대, 9번 부대, 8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공격!
네, 장군.
어서 빨리!
네, 장군. 1번 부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네, 장군. 네, 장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네, 쏴라. 앞으로 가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찾으셨나요? 말씀하세요.
네, 쏴라. 따르겠습니다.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1번 부대.
말씀하세요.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네. 앞으로 가자. 네, 장군. 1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하러 갑니다요.
네, 장군.